이십칠 페이지 개념 원리 확인하기를 보겠습니다. 우선 어, 여기 힌트가 항상 박스에는 나옵니다. 보겠습니다. A, B 대 한 다음에 에이이가 나왔어요. 그러면 A, B 긴 거 대 짧은 거는 긴 거 대 짧은 거 이렇게 나오겠죠. 그래서 A, B 대 에이디는요, 뭐가 된다? 에이씨 대 에이이가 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그러면 십이 대 X가 되겠고 구 대 육 되겠죠. 그러면 구 엑스는요 십이 곱하기 육 바로 칠십이가 되고요. X는 얼마가 난다? 칠십이 나누기 구 해주면 되겠죠. 이렇게 해서 정답이 나온다. 이 번 보겠습니다. 여기서 보시면 사실 아래 걸 알면은 쉽게 풀 수가 있어요. 두 가지 방법으로 풀겠는데요. 어, 긴 것 대 짧은 것 이걸로 풀겠습니다. 긴 것 대 짧은 것인데요. 여기가 얼마다? 긴 게 바로 X하고 삼을 더한 겁니다. 그래서 이거가 키포인트다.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. 그럼 팔 대 육은 어떻게 된다? X 대 아닙니다. 짧, 긴 것 대 X 더하기 삼 대 짧은 거 X 이렇게 된다. 그죠? 내항해주면 육 엑스 더하기 십팔이 됩니다. 이렇게 곱해주셔야 돼요. 는 팔 엑스 넘겨주시면요. 십팔은 팔 엑스 빼기 육 엑스는 이 엑스다. 따라서 X는 얼마다? 구다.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두 번째는 어떻게 풀 거냐? 이렇게 풀 겁니다. 우리 배웠던 겁니다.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것 대 이거. 그래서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거 기억나시죠? 그래서 육 대 얘가 얼마죠? 전체 팔에서 육 빼주니까 이가 됩니다. 육 대 이는 x 대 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. 예, 최소로 하면 삼 대 일이 되겠고요. x 대 삼. 선생님 뭐라고 했죠? 일 대 삼은 몇 배라고요? 세 배라는 거야. 얘도 몇 배라는 거야? 세 배라는 거야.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그냥 주워 먹어야 됩니다. 됐습니까? 답은 똑같고요. 넘어가겠습니다. 여기서 보시면 어, 여기서 힌트는 에이디입니다. 여기는요, 뭐가 되죠? 디이가 됩니다. 에이디, 디 하니까 전체 하시면 되겠죠. 그쵸? 그러면 얘랑 대칭인 게 바로 요 비씨가 되겠고요. 큰 삼각형이니까 여기는 에이비 이렇게 되겠네요. 그쵸? 에이비 어떻게 구한다고요? 전체가 X하고 육을 더하면 된다.
이렇게 될 것이고요. 얼마가 된다? 얘는 십육이 됩니다. 풀면요, 얘를 약분을 시키세요. 이렇게. 그래야지 쉬워집니다. 됐습니까? 내항에 곱해주면 사 엑스가 되고 외항의 곱은 분배로 한다. 어, 삼 엑스고요. 육에다 삼 더하니까 십팔 이렇게 됩니다. 넘어가면은 사 엑스 빼기 삼 엑스는 십팔. x는 얼마가 된다? 십팔이 된다. 이해되셨습니까? 여기서 곱해줄 때는 얘도 곱하고 얘도 곱하고 분배로 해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. 밑에 넘어가겠습니다. 얘는 지금 이것 대 이거는요, 어쩔 수 없어요. 얘는 큰 삼각형 대 작은 삼각형밖에 없습니다. 이해되셨습니까? 이거 구할 때는요. 여기가 얼마다 전체가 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구 대 작은 삼각형 육은요, 큰 것 대 작은 것. 얘 어떻게 하라고요? 약분시켜서 풀면은 더욱 쉬워진다. 곱하면 이렇게 될 것이고요. 곱하면 이렇게 될 것입니다. 삼으로 나눠주니까 이렇게 정답이 쉽게 나올 것이다. 됐습니까? 여기서는 선생님이 풀어주면요, 이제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. 두 번째 시간이 아니라 이제 이것 대 이것 대 이거를 할 차례가 됐죠. A 아니네요. 이번에는 이렇게 푸는 것 같아요. 이것 대 이거네요. 그렇죠? 그러면 이것 대 이거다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에이이 대 씨이 이렇게 될 것이고요. X 대 삼은 팔 대가 아니고 여기 전체가 얼마죠? 팔하고 사니까 십이네요. 십이 대 얼마다? 사다. 얘를 해주니까 삼 대 일입니다. 몇 배? 세 배. 여기도 몇 배? 세 배. 이런 거는 그냥 먹자. 그냥 주는 겁니다. 그쵸? 얘도 똑같이 풀어버리면 여기가 십오 대 오가 됩니다. 이 전체가 얼마가 되죠? X 더하기 사가 되네요. 그러면 X 더하기 사 대 사는 십오 대 오. 얘를 해주니까 삼 대 일. 몇 배가 된다? 세 배가 된다. 그러면 X 더하기 사가 세 배가 되니까 얼마가 된다는 거예요? 십이가 된다는 거죠. 그럼 X가 얼마가 된다? 팔이 된다. 이해되셨습니까? 됐습니다. 그 다음에 X의 값 구하라고 하는데요. 보겠습니다. A, B 대 A, B 대 A, D. 그럼 똑같이 에이씨 대 뭐가 된다? 짧은 거 에이이가 되겠네요. 그쵸? X 대 육 대입시켜주고 얘를 삼 대 이. 이런 거는 해주세요. 외하면 이엑스가 될 것이고요. 외항하면 십팔. 이로 나눠주니까 x는 구 이렇게 나오겠죠. 선생님이 이거 말했죠. 얘는 전체 대 뭐다? 부분. 이십 대 x는 전체가 얼마가 되죠? 십육입니다. 십육 대 부분 얼마가 된다? 사. 물론 이 전체 대 부분은요, 이렇게 어떻게 한다? 짧은 걸로 푸셔도 됩니다.
그렇죠? 이렇게 십육 대 십이는 비디 대 이걸로 풀어도 돼요. 이해되셨어요? 되죠? 음. 여기까지 하시고요. 여기가 사 대 일입니다. 몇 배? 네 배. 얘 얼마다? 얘 네 배니까 얘는 사분의 일 배가 되겠네요. 그래서 x가 이렇게 나와버립니다. 되셨습니까? 음. 많이 어렵진 않죠? 이것 대 이거는, 이것 대 이거. 그쵸? 이거 같은 경우는 뭐 리듬을 타시면서 암기하시면 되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봅니다. 이해되시죠? 그래서 그 지금 처음에 가실 때 옆에 있는 거 보면서 연습을 하세요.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거, 혹은 긴 것 대 짧은 거는 긴 것 대 짧은 거 됐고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거, 그죠? 그래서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거 가능하고요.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거, 이거 가능하고, 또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거 다 가능합니다. 지금 선생님 했던 걸 다 한 번에 다 가능해요. 됐습니까? 그죠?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것까지 닮음이 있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거고요. 또 전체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것도 되고요. 이것 대 짧은 거는 이것 대 짧은 거 다 됩니다. 이해가 되십니까? 이걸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. 방금 설명했던 게 이거죠. 그렇죠? 이 하나당 세 개가 나온다. 이거 하나당 몇 개가 나온다? 세 개가 나옵니다. 그래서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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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이게 다 닮음을 이루고 있습니다. 애들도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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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닮음이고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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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닮음이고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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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건 네 개가 나오네요. 그쵸? 맞습니까? 그죠? 하나, 이것도 이거, 이것도 이거 하나고요. 하나, 둘, 하나, 둘, 두 개고요. 그다음 하나 짧은 거 하나. 이것도 세 개네요. 네 개가 아니고 세 개네요. 그쵸? 다 이렇게 세 개씩 패턴이 있으니까 이것만 연습해 주시면 그냥 하나 문제는 그냥 우리 비례식 아니까 그냥 맞나? 맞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계속 암기. 직각삼각형하고요. 닮음. 그 다음에 이거 지금 세 개 배운 거는 매일 공식 하루에 한 번씩 연습하시면서 하시면요. 이거 틀리면 이제 바보 되는 거야. 그쵸? 틀리면. 그쵸? 연습 항상 공식 연습하십시오.